최춘옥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니 오랜만에 우리 김덕중 회장님, 한경옥 부회장님 한 자리에서 많이 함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저는 그 농업고 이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농업 앞으로 농업회의소와 함께 농업 농촌 문제 같이 협의하고 토의하면서 더 나은 농업 농촌이 되도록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은 이번에 또 농업정책과장으로 새로 오신 정태진 과장님 인사 말씀 주십시오.
예, 반갑습니다. 저는 7월 4일 농업정책과장으로 온 정태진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전부터 호남의 중심은 나주이고요. 그리고 또 우리 농업의 중심은 나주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또 이게 오늘 보니까 작목반별 회장님 그리고 또 농업단체별 회장님 다 계시네요. 그래서 명실공히 농업회의소가 나주 농업을 이끌어가는 최고의 단체이구나, 제가 여기 와서 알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 김덕중 우리 회장님 그리고 여러 이렇게 선배님들, 작목반 회장님들 그리고 또 단체별 회장님 모시고 사다법의 농업회의소가 전남 농업 그리고 또 적게는 또 나주 농업을 이끌어갈 수 있는 단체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또 우리 정책팀장님 인사만 하시고, 우리 이현남 팀장님은 이번에 과장으로 승진하셔야 되는데 또 시장님이 또 빼먹어본 것 같아. 또 가래는 챙길라니까.
농업회의소에서 많이 도와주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농업정책팀장으로 일하고 있는 이현남입니다. 네, 저도 농민의 딸입니다. 제가 농정 파트에서 벌써 한 3년 정도 근무하고 있는데요. 이제 농업에 제가 몰랐던 부분도 많이 알게 됐고 또 얼마나 고생들 하고 계신지 또 몸소 여기에서 업무를 통해서 많이 체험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에 뵙겠습니다.
예,
이따가 좀 가보려고.
아니야, 천천히 따라올게요.
내가 자네들 놔두고 할 말이 있는데. 아, 그래요. 제가 전달했어요.
국장님만 먼저 가요.
네, 별도로 찾아뵙겠습니다.
국장님만 먼저 가면 되지.
아니, 끝나고 가셔야지. 아니, 임대 농기계 저 트랙터를 한 15년 돼가지고 다 예산 좀 예산 좀 해야지. 아니, 또.